이거는 그냥 고통의 저주 한 다음에 불안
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
이거 하고
면죄 의식을 시작하자.
카트 간다? <laughs> 그리고 리븐데어 모독을. <laughs> 자, 몇 장 들어가죠? 일단 세 장, 여섯 장, 이미 여섯 장 들어가 있어. 열두 장, 열다섯 장. 일단 지금 핸들로 할 거 없으니까 영능은 체력이 없어서 못 누르고, 열다섯 장, 열여덟 장, 서른 장. 야, 어디까지 가? 오케이, 끝. 일. 솔직히 이건 뽑을만 하잖아. 아니, 한 장밖에 안 뽑는다고? 너 실력이 좋구나. 이제 그냥 버텨야 돼. <laughs> 이제 저 친구가 알아서 자멸할 때까지 버텨야 돼요. 남은 거는 그거밖에 없다.
자비로운 죽음을 선사해.
야, 이걸 뺏어갔어?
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.
얘 이것도 못 써. 이거 쓰면 죽을 것 같으니까.
그건 할 수 없어. 넌 죽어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.
음...
내가 가르쳐주지.
근데 이제 진짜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기도밖에 없어요. 이게 맞냐? 영능도 쓰면 안 될 것 같은데. 탈진 때문에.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한 번 정도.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배반, 배반 우마기 이 검은 하늘 콤보 삼. 아, 왜 이렇게 잘 피해가? 삼십 장 들어있는데. 아니, 너무 잘 피해가는 거 아니야? 배반 우마기 검은 하늘 콤보 있습니다. 아직 남아있어요. 영능. 어, 킬각을 본다.
이건 우리가 지키려던 게 아니에요.
시대살? 이 체력을 깎는 플레이 맞나 이거? 진짜 모름. 야, 열 장 유지하는 이거 뭐, 열지 이래, 이래서 열 장 유지할까봐 제가 우마기 배반을 넣는 거거든요. 일단 제일 고코스타수인 태우고 이 열 장을 유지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 무조건 넣어야 돼. 어, 다 버려. <laughs> 열 장을 유지를 하면 안 되지. 와, 잘 가져갔네. 아, 그래서 못 내고 있었던 거네, 생각해보니까. 삼십 장 들어갔으면 못 낼만하지. 삼십 장 들어갔으면 영원히 못 내죠, 사실상. 사, 오. 아, 진짜 왜 이렇게 안 터지냐. 아니, 대기 오십일 장이에요, 지금. 생움을 딱히 근데 별거 안 들어있죠? 어, 잠깐만, 토그렉을 쓰면 나 뒤진... 안 돼! 안 돼! <laughs> 멈춰, 제발! <laughs> 아니, 하필이면 저걸 가져갔다고?
이처럼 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까?
와! 진짜 돌았다. 아니, 잠깐만요. 씨발, 이건 아니지. 일 디. 아니, 왜 나한테 많이 나와? 두 개? 이거는 그냥 기도 메타로 갑시다. 그냥 이거 한 다음에 이거 다 날리고 그냥
그거 안 치울 건가요?
진짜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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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장! 두 장만 더! 두 장! 한 장만 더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진짜 이건 안 돼! 안 된다! 안 된다! 안 된다! 안 된다! 안 된다! 괜찮아요? 여기서 몇 장 나와야지 내가 죽냐? 아, 뭘로? 괜찮아. 여기서 죽, 설마, 안 된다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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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아니. <laughs> 이게 무슨, 어? 잠깐만. 이거 썼다가 고통 세 개 나오면은, <laughs> 이거 썼다가 고통 세 개 나오면 안 되니까. 아, 그냥 이거, 이거 내고 바로 턴 좀 할게요. 아, 모르겠다. 제발. 나, 나이스! 이겼다. <laughs> 와, 진짜 이게 무슨 게임이야. 와.
와, 진짜 레전드다, 레전드.